똘똘아. 보리야. 어. 보리 왔네. 어? 보리야. 너 루비 임신시키면 안 돼. 애 낳아서 자꾸 얘 똘똘이도 셉셉이 잽잽이랑 다 지금 새끼 나갖고 데리고 온 애야. 걔 딸이야, 아들하고. 보리야, 걔 임신시키면 안 된다고. 알았지? 어? 아저씨 말 잘 들어, 보리야. 어? 임신시키지 마. 안 돼, 지금 추워서. 그리고 이제 루비 나이 많아. 루비 아저씨가 5년 밥 준 애야. 6년, 7년째야. 알겠지? 응, 알았어, 보리야. 옳지. 응. 보리야. 알았어. 아저씨한테 학질은. 이 새끼. 알겠어.